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안입니다. 아, 미스트롯 투 지금 열심히 또 보고 계시죠? 전유진 양. 또 제가 미스트롯을 많이 분석하진 않는데 미스트롯에서 또 분석을 했던 그 몇 안 되는 사람 중에 전유진 양 정말 기대가 된다. 어, 이렇게 제가 말씀드렸었죠. 그런데 지금 그것이 탈락이 되었습니다. 아, 정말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인터넷에 지금 전유진 양 탈락에 대해서 어, 굉장히 지금 어, 많은 음, 이슈가 지금 되고 있는데요. 어, 이제 팀 미션으로 했던 그것에서 솔로가 거의 없었다라는, 정말 어, 이것이 지금 과연 공정한가라는 심사의 공정성까지 흔들리는, 예, 그런 지금 어, 말의 어떤 그 구설수에 올라 있습니다. 지금 미스트롯 투가. 아, 제가 그래서 그 곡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어떤 음악이 지금 우리를 그렇게 헛갈리게 하는지, 예, 한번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뽕가네, 예, 뽕가네. 자, 뽕가네 무대.
다음 경연팀을 소개해드립니다. 일 대일 데스매치 선을 차지하면서 다크호스로 급부상한 별사랑씨가 구성한 팀입니다. 뽕가네입니다.
정현동이 다 밀었던 친구들이에요.
어우, 화려합니다.
아,
화려해요, 화려해.
실력이 점점 향상되고 있는 분들이에요. 팀워크 좋을 것 같아요.
네.
그 그룹 했던 애들이 붙어 있어가지고, 네, 그래서 어떤 팀워크를 잘하는.
네, 자, 뽕가네 다섯 명. 별사랑, 은가은, 강혜연, 허찬미, 성민지.
내가 제일 잘 나가.
뽕가네 팀은 뽕 맛집이라는 컨셉으로 구성된 팀이고요. 정통 트롯, 세미 트롯, 댄스 트롯, 락 트롯까지 다양한 장르의 트롯을 하나로 묶어서 여러분들께 다양한 즐거움을 선사하겠다고 합니다.
허찬미, 강혜연, 은가은, 예, 그리고 성민지.
그 누구도 이 무대를 보고서는 자리에 가만히 앉아있을 수 없을 것이다.
가네 가네 하트 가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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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 가네 아, 여러분께 날아가네. 트로트 맞지? 가네 가네 뽕가네입니다. 좋은데? 여기 느낌 좋아 여기. 그러자. 더 신나게 해. 어, 의상 좋다.
일나겠네 일나겠네 사랑 때문에 일나겠네. 사랑이 무엇냐고 사랑의 뜻 물어보니 뭐래?
네, 별사랑이 솔로로 합니다.
사랑이 말하기를 잔인한 눈물이래. 당신을 처음 보고 첫눈에 반했었지.
강혜연이 솔로합니다.
따뜻한 그 눈빛에 내 가슴은 뛰었었지. 당신 없이 단 하루도 나 혼자서 살 수 없지.
은가은 솔로합니다. 라겠네 아카시아 평행선 빈잔 엉덩이 대박 날 테다. 예, 모든 곡을 하나로 만들었습니다.
나는 그대에게 드리고 싶었죠.
별사랑이 솔로를 하죠.
아, 톤 너무 좋다.
드리고 싶었죠.
너무 잘한다.
손짓을 하세요.
허찬미 솔로합니다.
내게 윙크도 하세요. 내게 입맞춤 하세요.
강혜연 솔로하죠.
오로지 오로지 그대만을 받아들이는 그런 여자가 되드릴게요.
은가은 씨 솔로,
그런 여자가 되드릴게요.
별사랑 솔로.
음악이 너무 좋아요.
네, 두 번째 곡이 끝났습니다.
왜 무대마다 박수가 나와?
나는 나밖에 모르고
허찬미 솔로,
나는 나밖에 몰랐지.
강혜연 솔로,
너는 너밖에 몰랐지. 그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그대의 싸늘한 눈가에 고이는 이슬이 아름다워.
성민지 솔로, 강혜연 솔로, 네, 별사랑,
외로운 사람끼리 한만 채워주.
강혜연,
마 머리로 쓰지 마. 그저 몸으로 감동시켜봐.
허찬미,
엉덩이 흔들어봐. 오늘은 또 몇 시에 집에 가나.
은가은 솔로,
대박 대박 나 에게로 가라.
은가은 솔로.
그게 한번 들어보자.
아, 외모면 외모, 끼면 끼, 정말 뭐 하나 빠지지 않는, 예, 이, 어, 젊은이들이 지금, 어, 한 팀이
이게 메들리지. 찢었다 진짜 말 그대로.
어, 첫 번째 곡이 일라겠네로 시작을 해서 마지막 노래 대박 날테다로 끝났어요.
되어서, 어, 지금 노래했습니다.
정말 제목처럼 됐고요.
장민호 씨 이야기하고 있어요.
어, 제 노래가 이렇게 좋은 노래인지 저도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 <laughs> 감사드립니다. 네.
아, 대박 날 거야, 오빠.
지금 언택트 판정단이 계시잖아요. 충분히 흥분할 수 있고 더 긴장될 수 있고 눈이 이쪽으로 갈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어떤 팀 중에서도 이 팀만큼 흔들리지 않고 자기네가 준비한 걸 다 하는 모습을 너무 깜짝 놀랐어요. 진짜 너무 잘했고 점수 시원하게 줬습니다.
네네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그 딱 처음에 등장할 때 왜 저렇게 자신감이 있어 보이지? 자신감이 있을 수밖에 없는, 그러니까 완벽하게 본인들이 연습한 걸 완벽하게 해낼 수 있는 채로 무대에 나온 거예요.
장윤정 씨 이야기하죠.
제가 봤을 때는 뽕가네 팀이 연습을 가장 많이 하지 않았을까. 누가 하나 잘하고 못하고가 문제가 아니라 이거는 연습으로 이겨냈다라고 저는 생각이 되고, 화음을 굉장히 많이 넣으면서 노래를 했는데 누구 하나 음이 흔들리지 않았고 톤이 누구 하나 튀지도 않았고 밸런스가 깨지지도 않았고 너무 완벽하게 해냈어요. 그래서 너무 놀랬고, 다 잘했지만 이번에도 칭찬을 몰아서 해주자면 별사랑 씨가 너무 잘하네요. 너무 잘하고 흥분하지 않고 춤도 잘 추고 저런 감성으로 노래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지금 프로, 지금 선배님들 중에서도 아마 찾아보기 힘들 정도로. 저는 처음에 에이알인가 했어요. 립싱크를 하나? 한 멜로디 하나 틀린 적이 없어요. 게다가 감성까지.
네, 극찬을 하고 있습니다.
뭐 어떤 결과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제 마음속에 지는 별사랑 씨예요.
우리 장윤정 씨가 지금 별사랑 씨를 극찬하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제 마음속 씨는 별사랑이다.
점수가 괜찮습니다. 최고점 백 점입니다.
네.
백 점을 주신 분이 여덟 명입니다.
열두 명 마스터 중에서 예, 백 점이 예, 여덟 명 나왔고
화끈하게 줬어. 나 화끈하게 줬어.
마음에 들지 않았다면 X!
저는 더 이상 줄 수 없는 점수였어요.
반드시 주셔야 됩니다.
나도 마찬가지야.
점수!
천백팔십육 점.
언니 울지 마! 언니 울지 마! 언니 울지 말라고, 언니.
아, 음정도 정확하고 꺾기도 잘하네요. 성민지 양이 아까 뽕가네에서 혼자 탈락을 해서 지금 굉장히 또 말이 많죠. 예, 어, 솔로 분량이 그렇게 작았는데 보여줄 수 있는 것이 없지 않았냐, 이런 내용입니다. 자, 어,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솔로 분량이 확실히 적었던 건 사실이죠. 예, 아무래도 언니들도 있고, 그리고 또 그 곡의 특성상 어느 부분은 또 어떤 목소리가 더 맞겠다라고 스스로도 판단을 했을 것 같은데, 아마 이런 그 방식, 미션 방식 자체가 어, 굉장히 운도 좀 따라줘야 되고, 어, 그리고 어, 본인이 어떠한 그 곡을 맡게 되느냐에 따라서, 어떤 멜로디를 맡게 되느냐에 따라서 또 다른 결과를 가지고 올 수도 있지 않았을까. 굉장히 안타까운, 예, 전유진 양도 안타까웠고 성민지 양도 굉장히 안타까웠습니다. 예, 과연 이제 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어, 점점 박빙의 세계로 지금 들어가는데, 여러분들 이제 미스터 트롯과 마찬가지로 미스 트롯도 한번 관심 가지고 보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